이 영상에서 다른 거는 다 잊어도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한샘 주방이라든지 브랜드 주방 같은 경우는 양쪽에 이렇게 마감 몰딩이라든지 천장 쪽에 마감 몰딩이 들어가야만 해요. 제가 그런 부분들을 없애기 위해서 몇 가지 장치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은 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 서구에 있는 삼십 평형대 쓰리베이 아파트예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제 지인의 집인데 사정상 공용부에 있는 짐들만 방 쪽으로 넣어놓고 거실과 주방과 현관, 즉 공용부 공간만 집중적으로 공사를 한 집이에요. 그래서 방들 같은 경우는 이천사 년도에 아파트 준공됐을 때의 그 모습을 하고 있고, 공용부 공간은 현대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컨셉은 이천사 년과 이천이십이 년이 공존하는 집입니다.
방문을 열고 나오면
<laughs> 이천사 년이죠. 물론 저희가 부분 공사는 하지는 않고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분 공사 했었을 때 팁 같은 것들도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 부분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저희는 부분 공사라든지 사면서 공사는 하지 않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다만 여기 같은 경우는 제 지인분의 집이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공사를 맡아야 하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 공간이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는 현관입니다. 저희 영상을 꾸준히 봐오시는 분들에게는 지루할 수 있겠지만 처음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간단하게, 아니죠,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현관 방화문은 보통 이렇게 필름으로 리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필름 소재는 레놀릿이라는 독일 회사의 제품인데, 이 제품이 현관에 한번 들어가고 창틀과 아트 월 쪽에 한번 들어갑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도어 클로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케이 일육삼공 제품이고, 이 제품의 장점이 있다면은 문을 이렇게 열었을 때 말발굽이 없더라도 닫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얘를 살짝 당기면은 이렇게 닫히게 되는 거죠. 이 제품을 꼭 제가 추천을 드리고, 도어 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디피 구육공이라는 삼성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일반 도어 락과 비교했을 때 한 이십만 원 정도? 그 정도는 가격이 더 올라가는데 지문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매일 쓰는 이런 도어 락 같은 경우는 비용을 조금 들이더라도 좋은 걸로 하나 장만하시면 계속적으로 만족을 하실 겁니다. 저도 저희 집에 도어 락은 디피 구육공으로 해놨고 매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금액만 괜찮으시다면. 신발장은 푸시 타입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누르면은 나올 수 있게끔, 손잡이가 없어서 어디 걸리는 거 없이, 그리고 찬넬이 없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줄 수가 있죠. 바닥을 보시면은 저희가 이십오 센티미터가량 띄었는데 뭐 정답은 없지만은 제 생각에 얘가 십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사용성의 불편함이 있고, 삼십 센티미터를 올라가게 되면은 긴 바지를 입었는데 밑단이 짧은 그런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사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자, 현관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육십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짜리 타일을 깔아드렸어요. 요즘에는 이런 대형 타일들도 가격대가 많이 좋아지면서 부담 없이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 벽면은 전부 다 도장으로 저희가 마감을 해드렸는데, 거실 쪽에서 한번 또 제가 설명드릴 거지만 여기는 거실과 벽체와 천장 모두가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거울을 배치를 시켜서 나가기 전에 옷 매무새를 단정하게 체크를 해보고 나가실 수 있게끔 잡아드렸고, 이런 부분들이 겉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기획이 되어 있어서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벽면부터 이 거울까지 일 대일로 떨어지게끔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을 보시면은 무프레임 중문이에요. 그래서 이 무프레임 중문은 장점이 문 짝에도 테두리가 없어요. 그리고 방문 틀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위랑 아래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이쪽이 뭔가 걸리는 부분이 없이 이렇게 통일성이 있게 마감이 가능하죠. 그리고 삼십 평형대 쓰리 베이에서는 이 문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열게 되면은 욕실을 쓰는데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백팔십 도로 열리기 때문에 어떤 이유에서든지 중문을 좀 열어놓고 싶다 할 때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게끔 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할 때에는 프레임 중문은 그냥 기본형으로 하더라도 이 손잡이를 조금 예쁜 쪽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음이나 이런 거에는 전혀 뭐 문제가 없을까요?
방음! 뭐 중문이 뭐 다 똑같죠. <laughs> 제가 인트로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공용부만 인테리어를 했어요. 욕실 같은 경우는 일 년 전에 한샘바스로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해드렸고,
댓글에도 있었어요. 한샘바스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했는데 하고, 저도 사실 왜 설명을 안 해주나 했는데 오늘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문 여셨네요. 바로 가시죠. <laughs>
<laughs> 어, 한샘바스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장점. 살면서 공사해야 되는 곳은 한샘바스가 굉장히 좋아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타일 욕실 같은 경우는 살면서 공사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나고 또 자르는 소리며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근데 한샘바스는 철거까지 이틀이면 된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장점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타일 같은 경우는 타일과 타일 사이에 이렇게 매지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솔로 이렇게 닦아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중성세제로 관리만 해주면 된다라는 점. 단점으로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고급스러운 면은 없는 것 같아요. 예. 편하게 말씀드리면은 약간 플라스틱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떨어지고 판넬 종류를 이십 년까지인가 아마 그렇게 디자인을 해놨을 거예요. 근데 쓸 수 있는 판넬이 저희가 봤을 때는 굉장히 한정적이다. <laughs>
보통 이제 브랜드 특히 한샘 바스 뭐 이렇게 하면은 막 안에 막 썩는다 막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아, 제가 한샘바스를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그 부분은 좀 예, 말도 안 되는 그런 <laughs> 가끔씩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한샘바스를 하는 이유는 시공의 여건이라든지 전체 철거해서 이렇게 하기가 부담이 된다든지 그럴 때 한샘바스를 좀 많이 권해드리는데, 그럴 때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샘바스 하면 그 안쪽으로 곰팡이가 끼고 막 그런다는데 그런 것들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laughs> 안심하셔도 되고 본인에게 어떤 바스가 우리 상황에 맞을 것이냐에 대한 고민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를 보통 많이 안 하시는 분이 쓴다, 그럴 때는 한샘바스를 쓰시는 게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한샘바스의 장점, 시공이 굉장히 용이하다, 청소 및 관리가 용이하다. 단점, 안 예쁘다. <laughs> 공격당할 것 같은데. <laughs>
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천정이랑 벽체가 전부 다 도장으로 되어 있어요. 부분 공사로 할 경우에는 천정이랑 벽체를 같은 마감재로 통일시켜 주는 게 비용적으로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도장으로 해볼만 해서 도장으로 잡아드렸고, 그러면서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좀 했어요. 조명 같은 경우는 여기가 갓난애기가 있어요. 근데 갓난애기들은 보통 누워가지고 이렇게 천장을 계속 바라보잖아요. 매입등들이 요 소파 주변에 위치해 있을 경우에 아이들에게 시각적으로 좋지 않을까봐 조금 무리가 있지만은 요 벽 쪽으로 이 벽 간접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조도를 확보를 했어요. 여기는 매입등 없이 벽 간접과 커튼박스 쪽의 간접, 그리고 마그네틱 트랙으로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죠. 이 벽 간접하는 것도 일반 집에서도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낮인데 저녁에는 오히려 더 나쁘지 않아요. 요것만 이렇게 켜놓고 생활을 해도 지장이 없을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아트 월 쪽은 아까 전에 현관 쪽에서 설명드렸듯이 리놀릿이라는 독일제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장점은 색깔이 예쁘고 그런 것들도 있지만은 이 매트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자주 사용하는 그런 필름 중에 하나고, 지금은 여기 이렇게 블라인드가 되어 있지만은 위에 창틀도 같은 소재의 리놀릿 필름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많이 좋아하는 <laughs> 정답!
사라라이트.
동아마루의 사하라 라이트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마그네틱 트랙 시공할 때 팁을 몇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비율이 중요해요. 위치. 중간에 가면 굉장히 안 예쁩니다. 약간 한쪽으로 치우쳐 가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거실 쪽과 주방 쪽의 와이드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면서 마그네틱 트랙 위치를 같이 잡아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은 티비 쪽에서는 비율이 좋은데 주방 쪽으로 넘어가면서 비율이 안 좋아진다던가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도 늘 고민해가면서 잡는 게 이 마그네틱 트랙의 위치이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틱 트랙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듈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모듈이에요. 모듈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모듈은 라인이라고 할게요. 라인 등. 이 라인 등은 크면 클수록 예쁩니다. 가능한 가장 큰 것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이 스팟라이트 같은 경우는 작으면 작을수록 예뻐요. 뭐 한 개도 괜찮고 두 개를 이렇게 쌍둥이처럼 묶어가지고 배치를 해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저쪽 보시면은 화이트에 폴딩 되는 조명이 모듈이 또 있어요. 저거는 오발주가 아니라 저렇게 하얀색을 중간중간에 mismatch해도 굉장히 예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피디님, 여기 집을 보시면은 굉장히 뭔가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게 마그네틱 트랙 때문에 천장을 기존 천장보다 이 센티미터를 더 낮췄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님도 굉장히 집이 넓어 보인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단순하게 만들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벽체를 일부는 필름으로 설정을 하고 벽체와 천정을 도장으로 설정을 하면서 몰딩부와 걸레받이를 전부 다 없앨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또 넓어 보이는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고, 보통은 마이너스 몰딩 많이 쓰잖아요. 근데 벽과 천정이 같은 도장으로 처리가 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무몰딩으로 가셔도 괜찮아요.
약간 심플하게 하는 게 어려운 건가 봐요, 인테리어도.
심플하게 표현을 하려면은 돈이 더 많이 들어요. <laughs> 단순하게 하는 것보다 심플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돈이 더 많이 듭니다. 신기하죠?
아, 아.
<laughs> 자, 여기 주방 같은 경우는 한샘 주방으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한샘 제품 같지 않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저는 원래 홈파베르가 주방 디자인 잘하니까.
네. 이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뭐냐면은 한샘 주방이라든지 브랜드 주방 같은 경우는 기성 제품으로 오 센티미터 단위든 십 센티미터 단위든 이런 단위로 나와 있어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마감 몰딩이라든지 천장 쪽에 마감 몰딩이 들어가야만 해요. 근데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없애기 위해서 몇 가지 장치를 했는데, 자, 우선은 이 영상에서 다른 거는 다 잊어도 이거 하나만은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비밀 하나. 이 공간에 있습니다. 이 공간에 어떤 특별하게 뭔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가요?
와인잔.
<laughs> 제가 분명히 피디님이랑 같이 이것도 다른 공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삼십 평형대 쓰리 베이 공간에서는 기존 주방 사이즈보다 이십 센티미터가량 와이드를 넓힐 수 있어요. 복도를 조금 더 줄여도 사용하시는데 전혀 걸림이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공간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늘렸어요. 한샘장 중에서도 특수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하는 사이즈로 구성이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 딱딱딱 떨어져 있지 않나요? 이 가로를 넓히면서 저희가 이 부분들을 이렇게 딱딱딱 맞춰 놓은 거고, 천장을 보시면은 마감 몰딩을 안 넣기 위해서 오히려 천장 자체를 목공할 때 낮췄습니다. 브랜드 가구를 넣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아예 브랜드 가구의 높이에 맞춰가지고 목공해서 조정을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냉장고 왼쪽에 이 공간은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 surrounding 말씀하시는 분 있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냉장고가 이렇게 열릴 때 최대 개방이 되려면은 어느 정도 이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공간을 좀 만들어 드렸고, 이 구성을 보시면은 이쪽 키 큰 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특수장으로, 팬트리장이라고 하죠. 이 팬트리장으로 쓰임새 있게끔 잡아드렸고, 이쪽은 홈바 공간이에요. 그래서 와인 셀러라든지 커피포트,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블루투스 이런 것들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또 비밀이 하나 있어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육십 센티미터짜리 하부장이 들어가면서 이 분할이 되어 있고, 위쪽을 보시면은 삼 부장에 삼 분할이 되어 있어요. 이게 요 특수장 같은 경우는 원래는 위쪽 공간도 이 분할로 나오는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상부장 공간에서는 육십 센티미터라든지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헤비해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저희가 빼서 비규격으로 넣은 겁니다. 그리고 상부장의 아래쪽 지판도 도어와 같은 소재로 마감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한샘에서 지원이 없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간접 조명을 따로 넣어드렸다. 이 간접 조명은 스위치와 연동을 시켜가지고 스위치로 이 간접 조명을 제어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사 구 콘센트가 되어 있어요. 융으로, 블랙 제품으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특수장에서 커스터마이징을 한 거죠. 여기 공간에서 이런 가전소물들을 다 떼어내도 그냥 이 공간만 주는 느낌이 굉장히 예쁩니다. 신경을 많이 썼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고 <laughs> 뭐, 뭐, 이해 못 하셔도 돼요, 피디님이. 제 만족이니까. 네.
저는 너무 이게 놀라운 게 보통 브랜드 주방 하면은 그냥 딱딱딱 정해져서 이쁘게 만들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고 불가능한 건 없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다 하면 돼요. <laughs> 자, 메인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가 기존 주방에서 확장을 했어요. 원래 발코니 부위에 이렇게 메인 주방 싱크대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요 창이 굉장히 컸어요, 이렇게. 근데 어차피 바깥쪽에 view가 그렇게 좋지도 않아서 창을 줄이면서 위쪽에 상부장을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원래 약간 비대칭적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대칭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훨씬 더 완결성 있는 주방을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확장을 하면서 이쪽 공간이 굉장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두 가지를 고민을 했는데, 요 튀어나와 있는 철거할 수 없는 돌출벽을 이용을 해가지고 장을 짜드릴까. 근데 거실 쪽에서 이 주방을 바라봤을 때 도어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면은 답답해 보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안쪽에 공간을 느낄 수 있게끔 하부장을 연장하는 느낌으로 갔는데, 여기서도 제가 조금 좀 티를 내고 싶은 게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작은 팁인데, 코너 쪽으로 같은 소재가 돌아갔을 경우에는 이쁜 느낌이 안 들어요. 왜냐하면 비율감이 달라서. 여기는 비율감이 이십 센티미터인데 여기로 가면서 다시 사십 센티미터로 들어가면은 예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목공으로 미리 잡아놓고 그 다음 필름을 쌓아놓은 다음에 이 하부장이 시공된 다음에 다시 목수가 들어와가지고 시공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단차를 주고 재질을 분리시켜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했죠. 그리고 밑에 쪽에는 디자인할 때 많이 놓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죠. 이 쓰레기통 위치. 그래서 쓰레기통 위치와 여기는 이제 쌀통이 들어갈 자리인데 쌀통의 위치를 여기다가 공간을 미리 계획을 해서 놔뒀고, 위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드웨이 공간이라고 저희는 얘기를 해요. 이 미드웨이 공간은 이제 이쪽에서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여기 아기용품들을 배치시킬 수 있게끔. 예를 들어서 이런 아기용품 배치시킬 곳이 없으면은 얘가 홈바로 가거나 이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또 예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공간들을 미리 생각을 해서 배치를 시켜놨다. 그리고 위쪽도 충분히 사이즈상은 이분할로 가면은 금액적으로 아낄 수 있고 좋은데, 이분할로 가면은 무거워 보인다.
무거워 보인다.
<laughs> 상부장도 이렇게 삼 분할로 나눠서 비율감 예쁘게 만들어 드렸고, 이 비율감 있는 사이즈는 이제 오백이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상부장의 아래쪽에는 이제 필수죠, 필수. 간접 조명. 근데 이 간접 조명에 스위치를 이렇게 별도의 스위치로 잡아두면은 잘 안 쓰게 돼요. 이런 스위치들은 우리가 자주 쓰는 스위치 쪽으로 선을 미리 빼놔가지고 우리 스위치 버튼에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을 해두는 게 훨씬 좋습니다. 문을 열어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도어 소재와 같은 소재로 밑에 지판을 대드렸죠. 그래서 그 지판을 이용을 해서 이 매립등을 가릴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어, 어이구. <laughs> 목이 쉬었어. 어, 왜요? <laughs> 가만히 있어. 하부장 위쪽으로는 융 콘센트를 해놓으면 훨씬 더 예뻐 보이죠. 그리고 여긴 히든도어로 마무리를 해드렸고, 아일랜드 공간을 보면은 하츠의 화이트 스퀘어 후드를 넣어드렸어요. 가능하면은 좀 돌출되어 있는 이 느낌이 최대한 헤비해 보이지 않게끔 저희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마그네틱 트랙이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후드가 이렇게 달렸을 때 마그네틱 트랙이 조금 더 이쪽으로 오면은 이 후드랑 공간을 싸워요. 여기 내 자리다 내 자리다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마그네틱 트랙을 안쪽으로 조금 더 밀어 넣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양쪽에 서랍을 쓸 수 있게끔 마련을 해드렸고, 뒤쪽 공간은 하부장을 또 쓸 수 있게끔 마련을 해드렸어요. 아일랜드의 뒤편에 이렇게 하부장을 넣을 땐 주의사항이 아래쪽에 걸레받이가 높으면 안 됩니다. 일반 저 하부장의 걸레받이처럼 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걸레받이가 거의 안 보이게끔 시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이즈를 다 조절을 해가면서 작업을 해드린 겁니다. 아, 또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한샘 주방 같은 경우는 이 하부장을 주문을 넣으면은 이 하부장 카 케이스에서 이 선반까지 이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깊이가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이런 공간에서는 저렇게 선반의 깊이가 짧게 되면은 쓰기가 불편하겠죠. 네, 이런 공간에서는 깊은 선반을 따로 별도의 주문을 넣어가지고 앞쪽 카 케이스 위치까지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선반이 앞으로 카 케이스까지 맞춰 놔야 공간을 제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주방 이쁘게 그냥 하는 거 어렵지 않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노력이 들어간다는 게 아,
음. <laughs> 신경 많이 써야 돼요. 네, 조금 신경 써야 돼요. 개인적인 취향인데 보통은 십이 티짜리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십이 티보다는 약간 더 좀 돌 느낌 나는 요 정도 두께 삼십 밀리미터짜리 요 정도 느낌을 좋아합니다. 여기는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고, 자, 이쪽 부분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한샘에서는 이런 장들이 안 나오죠. 그래서 몸통 같은 경우는 별도로 제작 가구로 제작을 했고, 도어는 저쪽 홈바에 쓰이는 도어를 한샘에서 따로 발주를 넣어가지고 별도로 제작을 해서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리 도어도 가장 프레임 얇은 걸로 제작을 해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양주 장식장을 좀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조명이 지금처럼 뒤쪽에서 이렇게 나와주는 게 좋아요. 가끔 보면은 앞쪽에서 조명을 쏘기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뒤쪽에서 조명을 앞쪽으로 쏘는 걸 좀 예뻐하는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앞으로 쓰면 오히려 뜨거워지니까.
<laughs> 아, <laughs> 그런 것도 있는데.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다 쉰 것 같은데 <laughs> 이 업에 계시는 신입 디자이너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잘 전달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 시키려고 했잖아요.
네.
<laughs> 어, 왜 그걸로 하면 안 돼? <laughs> 정성스럽게.
다시 한번 정성스럽게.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